I'm D S
I'm K Y U T A O P P A Q T 오빠 사와디캅.
서디크럽. 우리는 오늘 목적지는 산입니다. 저희는 지금 머리를 멋있게 했기 때문에 무서운 게 없어요.
무서운 게 없잖아.
그죠, 공피디? 공피디 무서운 거 없죠?
아, 저 전혀 안 무섭죠.
<laughs> 파리 한 마리 나오면 무서워하면서.
아, 개소리 하지
전혀.
자, 저 느낀 건데 이 형 개쫄보예요.
규태 동네 근처 뒷산, 아, 네. 차 타고 네 시간 정도 동네 근처에.
네, 동네 근처에.
네, 동네 근처죠. 자주 가는 뒷산에 원숭이가 많다길래 차를 탔는데 네 시간이 걸린대. 원숭이 찾아서 Let's get it!
도착 모브!
예, 네 시간 걸려서 지금 이제 아까 새벽에 출발했는데 지금 아침이 됐습니다. 우리 공피디 씨가 워낙 또 쫄보 아닙니까?
개소리. 쫄보 완전 쫄보.
완전 그냥 최상시.
어?
솔직히 공피디는 여자친구 뭐 이성친구 아니 애인 생기면은 절대 못 지켜줘요.
성을 쫄로 바꿔야 된다. 쫄.
왜냐면 벌레 한 마리 더 무서워하고.
아, 저 잘 지켜요. 내가 진짜 영상 찍는다고 너 도와준다고 쪼는 척 몇 번 해주고 연기 몇 번 해주니까 내가 진짜 쫄보 같아요?
내 쫄보 같아.
그럼 나 오늘 영상 진짜 영상이라 생각 안 하고 아, 노잼인 노잼 돼도 난 모른다.
아, 뭐 다 떠 뭐.
아, 노잼 돼도 그냥 나는 야, 이쪽에나 원숭이 뭐가 무섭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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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에이. 그 원숭이가 약간 이 나라의 산에 원숭이가 많이 사는데 어떤 절에서 그 원숭이를 보살펴 주고 있대. 그 원숭이한테 약간 우리나라로 따지면 유기견 봉사 가는 유기원숭이 봉사 가는 그런 느낌이에요. 유기원숭이들한테 수박 삼백 개 나눠주는 활동을 하는데 공피디는 절대 소리를 안 지를 수가 없죠.
아, 귀엽겠다. 진짜 귀엽. 안 지른다니까요.
귀엽지?
뻥치지 마세요.
꼬마 애들인데요.
지? 빨리 가자.
한 십만 원?
어? 십만 원도 안 된다.
십만 원 안 되는 거야?
십만 원.
근데 사람도 먹을 수 있냐 이거?
원숭이 좀 이거 지가 처먹을 생각만.
오! 어? 맛있어?
존나 맛있어. 존나 맛있어.
미, 미, 루, 미, 미.
어, 맵매.
야, 이거 원숭이 왜 주냐?
어, 좀 아까운데? 너무 맛있는데 이거?
아, 아, 원숭이 줘야죠.
백 개 먹방 하면.
아, 뭘 또 맨날 쥐 처먹으려고.
야, 지금 마지막 기회 줄게. 그러면 네가 가기 싫다면 그냥 수박 백 개 먹방으로 바꾸고 뭐.
바꾸자. 장난이다. <laughs> 장난이다.
아, 안 된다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내가 쫄보가 아니란 걸 여기서 보여줄게.
이 쫄면 뭔 사? 어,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.
야, 야, 나 죽어. 야, 야, 야.
어, 나 떨어지면 뒤지는 거 아니야?
떨어지면 죽지.
그거 자기 신발도 아니잖아. 그 우리 엄마 사준 거라.
원숭이다. 오, 있다, 있다, 있다.
조, 졸라 많은데?
많다. 야,
와, 야, 자, 진, <laughs> 아니 뭐 원숭이 고양이만, 아, 아 진, 와, 와, 저 밑에, 어, 저 밑에다. 안 무섭다며? 안 무섭다며?
아, 아, 들어온다.
쫄보, 어?
야, 들어온다. 아, 빨리 좀 가세요.
형 울지 마라.
눈물 찔끔나는데?
울지 마라. 좋아다 형. 울, 울지 마.
아, 안 할래, 촬영.
<laughs> 개쫄보다 진짜. 형 거의 다 왔다.
아까 그 팩이 어디 가는데?
Ready to party다.
야, 이쪽에서 원숭이 뭐가 무서워?
오, 원숭이가 형 어떻게 운다고? 어, 이렇게
이렇게 울어. 원숭이가 웃기끼끼 안 울어요, 여러분들.
오, 오, 다 왔다, 다 왔다.
태국 원숭이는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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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여기다.
아, 쟤들 뛰어오잖아.
여기 써있다. 여기 뭐 monkey feeding area. Party! Party!
Let's go party.
Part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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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온다, 온다.
아, 야, 잠시만.
왜? 어, 아, 나를 던지지 마라. 진짜.
아, 아,
Hey monkey here.
Monkey.
아, 진짜.
어, 형 뒤에, 형 뒤에.
아, 진짜.
아니, 맞지. 어, 뒤에.
아, 아, 진짜.
아이, 야, 진짜 무서워한다.
말라고.
지켜줄게. 내가 지켜줄게.
귀엽잖아.
아, 좀.
와. 귀엽잖아.
아, 나 진짜 못하겠다. 아, 진짜.
오, 귀여워. 어, 진짜 많아. 어, 쟤네 애기도 있어.
와, 이 새끼 봐라, 새끼. 와.
여러분들 진짜 이게 장난 아니고 천 마리 넘는 것 같아. 근데 지들끼리 막 싸워. 근데 지들끼리 막 싸워.
야, 이게 진짜지.
에이.
수박, 수박.
아, 아,
우와. 우와.
마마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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<laughs> 얘 봤어? 얘 봐봐. 아니, 방금 뜯었는데 안, 안 놔주니까 졸라 소심하게 다시 손 다시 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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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 졸라서 이빨 보였어 방금. 여기 위에 수박 깨봐.
그 안에서도 무섭냐?
수, 수박 깨서 여기 놔둬봐.
내려라! 내려라!
욕하고 있다 지금. 저 봐봐. 운다 운다 씨. 졸라 운다. 눈 가렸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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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가, 갖고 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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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꽃, 내 거시기. 어, 내 거시기. 어, 어, 이게 뭐지? 불건전 마사지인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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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, 어, 뭐하는 짓이야?
옷 벗기려고 있어.
야, 야.
수박 따위에는 관심도 없었는데 땅콩 오니까 난리 난다.
어, 여기 내, 내 배꼽에, 배꼽에 있다.
아, 저기 판단다.
내 배꼽에, 내 배꼽에 있다.
야, 야, 다친다, 다친다.
<laughs> 졸라 귀엽다. 졸라 웃게 된 애들.
야, 우리 땅콩 한 두 개 더 사오자.
아, 내 고추! 아, 거긴 안 돼. 어우, 어우, 김 간지러. 야, 간지러. 어우, 어우, 내, 내 거시. 어우, 야, 야, 어우, 야, 야,
No, no, no more, no more. 야, 나도, 나도, 나도 징그럽다. 이 정도 되니까.
어우, 야, 어우, 어, 내 바지 벗겼어. 내 바지 벗겼어. 아, 아, 어우, 하나, 하나, one, two,
Oh, no.
아, 내 펜!
one, two, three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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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야, 현이한테 땅콩을 뿌렸어야 돼. Drop the beat!
원숭이가 생각보다 착하네 여기.
이렇게 재밌는 걸 무서워한다고?
이거 한국에 뭐 백만 원 주고도 못한다 이거.
그니까 진짜 천만 원 줘도 못한다.
농구, 아이 스티븐 커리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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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우와, 얘네가 미쳤어.
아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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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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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주면 받아야지. 이거 받아, 그지? 어. 나가라. 니 차 아이가. 뭐 이빨 보이노?
마, 빨리 나가라, 마.
어? 어, 맛있어. <laughs> 맛있어, 맛있어. 어이구.
어이구 그랬죠.
잘 먹는 애가 보기가 좋아.
얘네 안 뺏기려고 전부 올라가서 먹네.
이야.
나 가까이 가서 찍어볼게. 또 왜 거기 있어? 왜, 왜 이래, 얘네?
왜 이러노 저 형?
아니, 근데 안에 안전한 데 있는데도 저를 쫄보면 도대체. 아, 현이 장가 왜 가겠노?
어, 눈물 눈물 나는 거 봐라.
이 열봉지야?
예, 봉지야. 형 끼고 끼고 뿌려 뿌려 이렇게.
왜 이래 보노?
어, 와, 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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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당했다.
이러지 마. 아이고, 아이고, 좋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, 엉덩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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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. 자, 하늘로 높 올려보자.
와, 형이 진짜 쪼는 연기 겁나
형이 연기 진짜 잘하더라.
그러니까 너무 힘들었다 진짜로.
잘하더라 진짜. 야, 야, 이 정도면 칸 영화제 수상한다 진짜. 와, 연기가 그냥 너무 늘었어. 어쨌든 오늘 하루 즐거우셨나요, 공피디님?
아, 나 그냥 난 근데 하루 종일 연기만 해가지고 목까지 쉬었.
아 근데 아까 아까 연기하는 걸 못 즐겼다니까. 한 번 더 가자.
한번 더 할까? 뷰티 쳤다고 하면 더 가자.
한 번 더 가자.
한 번 더 가자, 여기 어떻게.
오케이, 오케이. 여기 바로 앞이니까.
한 번 더 가자. 한 번 더 가자.
아, 제발 말이야, 나.